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이지카입니다. 그냥 감기가 걸려서 며칠 동안 방송을 안 찍을 건데 <clears throat> 네? 안 찍었는데요. 지금 바로 시작하죠. 네, 오늘은 제가 좀 점프맵 연습이 좀 필요해서 연습 방송을 찍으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곧 이게 아직 정식 제 스킨이 아니라 음, 한 다다음 방송에서 정식 스킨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규칙부터 일 조. 안녕하세요. 뽀삐 난입니다. 띄어쓰기 안 해줬네. 반조만. 항상 대규모 스토리 탈출맵을 만들어왔지만, 오, 대단한 분이시네. 대단한 분이시네. 이번에는 색다르게 돌아왔어요. 바로 점프맵 나도 할 수 있다 라는 제목으로 점프맵을 하는 맵을 만들어 봤는데요. 처음이라서 잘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재미있게 플레이 해 주셨으면 좋 합니다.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잡담이 많이 있는데요. 규칙은 없어요. 단 게임 모드만 쓰지 마요. 평화로움, 평화로움으로 해주시고요. 블럭 파괴는 마음대로 하세요. 하지만 맵을 파괴하지 마요. 흙을 파시든지 하셔도 되는 이 맵은 오로지 연습을 하는 거지 의무가 아닙니다. 네, 그러면 일단, 일단 여기에서 이거 세팅되어 있고 흙 좀 해놓읍시다. 이거를 됐어. 갑시다. 아, 이거 아니건. 모두 다 읽으셨나요? 모두 읽으셨다면 시작하세요. 네, 가죠. 뒷판의 표지판, 뒷판의 표지판 읽었어요. 호이자. 아, 진짜 기네. 진짜 대규모 탈출맵 만든 사람이라 달라. 올라가서 효과음 좀 켤게요. 응. 아, 여기 세통? 어, 야, 안 돼! <coughs> 시프트.
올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. 이 세톰, 세톰 청소하죠. 오랜만에 이거 해봐서. 팁! 사뿐사뿐 뛰세요. 일 다시 일 라운드입니다. 열심히 뛰세요. 뛰십시오. 음, 음, 음. 요건 쉬워요. 아! 아, 아, 안 돼. 그, 아, 아니, 좀 요거 여러분이 기다릴 수 있으니까 잘라먹기. 네, 이거 끊어서 깼어요. 이거 점프맨 쉽더라고요. 가봅시다. 한 칸 난간이네. 그리고 표지판. 음. 마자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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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자꾸리. 오, 오, 큰일 날 뻔해서. 여기서 세톰하죠. 여기 나이트 해주고 잡시다. 여기는 일 다시 삼 라운드입니다. 열심히 뛰세요. 음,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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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, 오, 오, 또, 안 돼, 안 돼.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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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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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쏙. 아, 여기 불가능할 건데. 그냥 뛰어. 달리기! 일 라운드가 모두 끝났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네. 데이로 해줍시다. 걸어다가, 거, 걸어다가 점프하세요. 이 다시 일 라운드입니다. 열심히 뛰세요. 걸어다가 뛰세요. 뭔 걸어다가 뛰어래. 헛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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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굿. 좋은 생각이 났어. 헛? 안 되는군. 헛? 또 흙 한 개 설치했다.
끊어먹기? 네, 여기 끊어먹기 했는데 헛, 헛! 이게 점프 강화 포션이 필요한다고 해서 그래서 이거 그래야지 제작자분이 오, 플라이가 되어 있었네. <clears throat> 그래야 된다고 해서 플라이 끄고 안, 아, 아, 제발. 오씨, 나가버렸네요. 아. 네, 그래도 점프 강화 했어요. <coughs> 헛, 오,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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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난간, 난간, 난, 어, 안, 아, 안 돼! <laughs> 항상 진짜 지옥적이다. 음, 이건 솔직히 세톤 지점으로 가야 돼서 음, 왔어요. 일단 점프 강화 다 먹어요. 갑시다. 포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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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도리. 아, 안 돼. 아, 세톤 지점 또 안 해서 세톤 말고 가야겠다. 스, 아, 아, 아. 세톰 하는 거 있을 텐데 여기. 세톰 세이브 됐다. 세이브가 됐어요. 용, 어, 안 돼, 안, 킹덤. 역시 황금사과 짱짱맨. 벌써 여보, 여덟 번째. 아, 뭐야, 세이브 했는데. 뭐지? 뭐야. 나 이런 거 되게 싫어해.
그렇습니다. 어? 세이브. 오. 아니, 제가 이거 여러분이 많이 기다릴까봐 스킵하도록 하죠. 스킵! 이거 하는데 지금 몇십 분 걸렸어요. 그래서 많이 기다릴까봐. 점프 강화로 빨리 가죠. 우리 지금 가는데 우리 보이지도 않아요? 갑시다. 아, 죽지마. 세이브도 안 했단 말이야. 플라이로 왔다 갔다 했단 말이야. 헛, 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. 어, 끝이야? 네, 흙으로 좀 보죠. 제작자의 말. 제작자의 말. 지금까지 만들던 것은 점프맵이었죠. 두 개밖에 안 된다. 아, 대규모 점프맵도 잘 된 거예요. 저도 잘 못 만든. 하지만 새로운 느낌으로 점프맵 연습을 하는 걸 만들었죠. 음, 처음으로 이런 방식의 맵을 만들어서 모자란 것도 있겠지만 많이 연습하신 걸 알, 많이 하신, 많이 연습하신 걸로 알고 저는 이만 물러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운로드를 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. 사, 아니, 감사합니다. 응? 뭐란 거지? 나, 님은 남자다. 아, 네, 그냥 가죠. 남자인 줄 알았는데. 레버를 당긴다면 티엔티가 터질. 아, 이거 아니지. 영 점 십삼 점 영이 아니어도 터뜨릴 수 있습니다. 배려, 배려. 아, 진짜. 왜 나한테 그래. 나 티엔티 터뜨리다가 폰 망가진 적 있거든요. 아니, 그러고요. 이 폰 렉 진짜 렉 걸려서. 아, 이 정도 티엔티면 괜찮겠네. 역시 여자분이라. 여기서 황금 사과를 졸라 먹어야 돼요. 그리고 땡기고 튀어요.
과연 어떻게 돼 있을까? 아까 전에 시야 좁게 했거든요? 시야 바로 넓혀드릴 거예요. 응? 안 터진... 최종병기, 최종병기 곡괭이를 꺼내야겠네. 쏙? 쏙? 아, 여기 안에 redstone 작동 안 됐네. 여기 redstone이 없으니까 그러지. 좀 위험해, 내가. 튀어. 안 돼. 왜 전부 다 거의 다 티엔딩이냐고. <laughs> 내 폰만 가지겠어. 아, 잠시만. 아, 죄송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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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요. 왜 저한테 그래? 왜 나한테 그래? 나 무죄야. 네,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잘 되면 좋아요와 구독하기. 음, 지금 이 엔드 적으려고 하다 지금 다 부서졌죠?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